안녕하세요. 네, 오늘은 상대적 무효와 절대적 무효에 대해서 확실하게 알고 가겠습니다. 먼저 요거 두 개 설명드리기 전에 하나 질문을 해볼게요. 여러분들, 상대적 무효는 민법에서 몇 개 나옵니까? 절대적 무효는 민법에서 몇 개 나옵니까? 적어놨잖아요. 상대적 무효는 달랑 두 개, 달랑 두 개밖에 없어요. 이 두 개 빼고 나머지 무효는 그냥 다 절대적인 무효입니다. 다시, 우리 민법에서 무슨 무효다 그랬을 때 비진의 표시나 통정허위 표시 무효만 상대적 무효고 그냥 나머지는 무조건 다 절대적 무효예요. 근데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하냐면 상대적 무효가 이거 두 개 말고 더 있는 줄 알아. 더 있는 줄 알아. 이제 그렇지 않습니다. 왜 여러분들이 이런 착각을 하게 되냐면 마치 이런 거랑 같아요. 여러분들이 인구 10만 명이 사는 마을에 딱 들어갔어요. 들어가려고 했는데 초입에 건장한 남자 두 명이 마을 입구에 이렇게 서 있는 거예요. 그럼 여러분들이 이 마을을 봤을 땐 여기 이 마을엔 남자들도 꽤 사는 모양인데? 라고 생각하겠지만 알고 봤더니 이 마을은 10만 명 중에 남자는 달랑 2명이고 99,998명이 여자였던 마을이에요. 민법도 마찬가지예요. 여러분들이 처음에 민법을 배우려고 딱 들어갔을 때 초입 부분에 요 비진의 표시하고 통정허위 표시 두 개 배우면서 요걸 상대적 무효라고 배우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거 민법에서 상대적 무효가 꽤 되나 본데, 여러 개가 있나 본데, 이렇게 착각을 한단 말이야. 마치 여기 초입에 남자 두 명 보고 여기 또 다른 남자들이 있을 거라고 착각하는 것처럼. 그렇지 않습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상대적 무효는 달랑 두 개라는 거, 일단 요거만 알고 시작하세요. 요거부터 알고, 절대적 무효, 나머지는 다 그냥 절대적인 무효. 나머지는 다 절대, 요거 두 개 빼고. 자, 여러분들 일단 요 A와 B가 통정허위 표시, 뭐 여기 비진의 의사 표시도 상관없지만 요 통정허위 표시에 의해서 매매가 됐으면 이거 상대적 무효라 그랬죠. 근데 그 밖에 이 두 개 말고 나머지 불법적인 원인으로 해서 A가 B에 매매가 일어났으면 이거는 절대적인 무효라고 했잖아요. 근데 지금 이 상태에서는, 그러니까 지금 당사자에서 이렇게 A에서 B로 넘어간 단계에서는 상대적 무효나 절대적 무효나 별 차이가 안 납니다. 왜? 어차피 이거는 얘도 무효고 얘도 무효니까 그냥 돌려줘야 돼. 다시 B는 A한테, B는 C한테 돌려주고 얘는 다시 돈 돌려주고, 무효니까 서로 이제 돌려줘야 되거든요. 근데 어디서부터 절대적 무효와 상대적 무효가 차이가 나냐면, 이 부동산을 이제 B가 C한테, 제3자인 C한테 요거를 다시 팔았을 때 그때부터 절대적 무효냐 상대적 무효냐의 차이가 있어요. 자, 그러면 지금 거래가 두 번 일어났죠. 그러면 여기에서 무효라는 거는 여기를 관찰하는 게 아니에요. 요거를 관찰하는 거예요. 요거. 여기를 관찰해서 이게 절대적 무효냐 상대적 무효냐를 따지는 거고, 여기도 거래가 두 번 일어났지만 여기가 아니라 여기 A와 B와의 거래가 요게 요거 통정허위 표시냐 아니냐를 따져서 상대적 무효냐 절대적 무효냐를 따진다고요. 관찰하는 거는. 그런데 이제 효과가 이 무효의 효과가 절대적이냐 상대적이냐에 따라서 그 효과가 누구에게 나타나냐면 제3자 C에게 나타나는데, 이 절대적 무효는 이 C가 이 부동산을 살 때 A와 B의 거래가 불법인지 알았으면 악이라 그러고 몰랐으면 선의라고 하는데, 선이건 악이건 간에 그냥 이 무효의 효과가 얘까지 와, 이 C한테까지 와요. 절대적으로. 그러니까 뭐 악이건 선이건 상관없어. 그럼 결국 이 C는 부동산을 돌려줘야 돼. 그래서 이걸 다른 말로 하면 C는 소유권을, 이 부동산의 소유권을 취득하지 못한다. 또는 제3자로서 보호받지 못한다. 그렇게 얘기해요. 보호받지 못해. 그런데 상대적인 무효는 왜 이름이 상대적이냐면 이 C가 요 앞에 거래가 통정허위 표시인지 알았을 때, 즉 악일 때나 몰랐을 때, 선일 때 서로 그 효과가 달라집니다. 왜냐면 이 제3자가 요 통정허위 표시라는 거를 알았어. 알았으면 얘는 보호를 못 받아요. 돌려줘야 돼. 돌려줘야 돼요. 그런데 어떻게? 몰랐으면 이 앞에 거래가 통정허위 표시인지 모르고 거래를 해서 이 부동산을 취득했으면은 부동산은 안 돌려줘도 됩니다. 그러니까 제3자로서의 보호를 받게 되는 거예요. 상대적으로. 그러니까 이 C가 알았는지 몰랐는지에 따라서 상대적으로 얘한테는 요 무효의 효과가 올 수도 있고 안 올 수도 있는 거죠. 선이면 안 돌려줘도 되니까. 근데 이 경우는 얘가 알았거나 몰랐거나 어쨌든 간에 이 절대적인 무효의 효과가 얘한테까지 미쳐가지고 다시 돌려줘야 된다는 겁니다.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? 그래서 여러분들이 처음에 민법 들어왔을 때 제일 많이 헷갈리는 게 이런 질문 자주 받아요. 선생님, 이거 두 개 말고 뭐 그러니까 다른 거 뭐 배우다가 이거는 상대적 무효 아니에요? 이렇게 질문하는 분 계시는데 그거는 성립이 안 되는 거죠. 왜? 아니, 상대적 무효는 아까 두 개밖에 없다니까요. 통정허위 표시하고 비진의 의사 표시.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 초보 처음에 공부할 때 제일 헷갈리는 게 절대적 무효, 상대적 무효를 따질 때 여기를 봐야 되는데 계속 이 거래에서는 뭔가 좀 뭐 살펴봐야 되는 거 아니야? 그런 거 아니라고요. 요거를 보고 요게 원인을 보고 상대적이냐 절대적 무효이냐를 따져야 되는 겁니다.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?